아 친구들, 한 팩만 떠던. 오늘도 한 팩만. 오늘은 스타버스가 추가가 됐어. 총 아홉 팩. 한 팩만 뜯어볼게 친구들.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를 했잖아 친구들. 당첨이 안 돼서 속상한 친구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. 공개 구독이 안 됐어서 당첨이 안 된 친구들은 정말 내가, 내가 다 너무너무 아쉬웠단 말이야. 공개 구독 해놓고 천 명 때는 꼭 우리 당첨돼가지고 카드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친구들. 미라몽, 질뻑이, 하나 둘 셋. 박사의 연구. 이 할아버지는 맨날 연구만 하고 있네. 맨날 연구만. 맨날 연구만 하고 있어. 그 다음 카드는 앙천의 볼트 태클. 따다단 따단. 어, 천명은, 천명 구독자 이벤트 때는 아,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이야. 천명 구독자 이벤트 때는 개인적으로 내 생각으로는 그냥 랜덤으로 뽑기보다는 수제팩이라든지, 와우 썬더 홀로그램 카드 수제팩이라든지 팬아트로 뽑을까 싶어. 그게 진짜 진정한 그 뭔가 그래도 팬이지 않겠어? 팬? 말 그대로 팬들에게 선물을 주는 거니까. 이브이 히어로즈. 물론 그렇게 못하는 친구들도 있겠지. 집에서 이제 택배를 보내기 어렵거나 보내주시지 않는다거나. 이것도 잘 안 뜯어지네. 다른 방법으로 뜯을게. 그런 거를 따로 해가지고 생각을 해서 이 친구 저 친구 나눠가지고 그냥 일반 랜덤 한번 또 진행을 하고, 그러면 뭐 예를 들어 수제팩이라든지 뭐 팬아트를 그린 친구들은 두 번의 기회가 있겠지. 당첨의 기회가. 맞지? 왜냐면 그 수제팩이라든지 뭐 팬아트라든지 하나 둘 셋 그런 거를 막상 그래서 보낸 친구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란 말이야. 내가 요번에 해보니까 막 엄청나게 이렇게 막 많진 않더라고. 그래서 아마 수제팩이나 팬아트를 뭐 하면 그걸로 이제 이벤트를 하면 아마 거기 있는 친구들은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거라 생각을 해. 그리고 그 친구들에게는 따로 천 명 기념 피카충 한정카드 또 만들어가지고 줄 생각이에요. 하나 둘 오 셋. 에스르 브이 카드. 그러니까 친구들도 지금부터 미리미리 <laughs> 준비할 친구들은 또 준비를 할 수도 있겠지. 퓨전 아츠 음, 기간은 뭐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보고 해가지고 할 생각이에요. 친구들 미리 알고만 있으세요. 요거 스킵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말해줘도 모르겠지만 이제 내 영상을, 피카츄 영상을 좀 이렇게 진득하게 이렇게 봐주는 친구들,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. 예, 귀팅하면서 뭐 공부하면서 귀팅하면서 딴짓하면서 그런 친구들, 어 뭐야, 피카, 피카충이 이거 한다고? 피카충님이 이거 한다고? 이렇게 하면서 나도 이거 해야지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
그 친구들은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. 워글, 샤프니아, 내던숭이. 하나, 둘, 셋. 번치코 V카드. 번치코 V카드까지 나왔어. 남은 팩은 브이맥스 라이징 무한존 백은의 랜서. 그러면 다 다음 팩 브이맥스 라이징 한번 뜯어볼게요. 친구들은 영상이 긴 게 좋아, 짧은 게 좋아? 그리고 지금 영상이 긴 편인지 짧은 편인지 좀 봐줬으면 좋겠어. 평균적으로 올리는 영상이 내가 길게 안 하는 이유가 친구들이 보면 싫증이 날까봐 그런단 말이야. 오래 기다리고 이렇게 하는 게. 하나, 둘, 셋. 복, 복실아, 너 또 나왔냐? 아, 복돌아. 어, 우리 복돌이 펄스망 또 나와줬어요. 아주 뭘 까면 나오는 녀석인 것 같아, 기분이. 다음은 무한존. 그래서 이 영상을 또 너무 길게 하면 친구들이 안 보고, 너무 짧게 하면 아쉽다고 하고, 그래서 나도 고민이 참 많아요, 친구들. 야나프, 기어르, 식구리, 야나키. 하나, 둘, 셋. 이빨 밑에 두 개밖에 없는 하마돈. 마지막은 백은의 랜서. 바로 까보자고. 백은의 랜서. 염색 실패한 레오, 암펠리스, 귀여운 깜지곰. 하나, 둘, 셋. 시카이저. 오늘도 에스르, V, 번치코, V, 벌스망 V, V카드가 세 장이 똑같이 나와줬어. 스타버스가 추가가 되, 됐긴 했지만 똑같이 이렇게 또 나와줘 버렸네. 좀 신기한 일인 것 같아. 친구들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줘서 고마워. 그리고 천 명 이제 다 돼가니까 앞에 이벤트 당첨 못했다고 너무 허, 나는 왜 맨날 당첨이 안 될까? 이런 생각하지 말고 꾸준히 참가하다 보면 분명히 당첨이 또 될 날이 올 거야. 그지 친구들? 천 명 이벤트는 딱 천 명 때 하는 게 아니라 딱 천 명 이제 구독자가 넘어가고 몇 시간이 지나서 어 이제 천 명 이제 넘었구나 할 때 하자고. 그럼 친구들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. 안녕.